친구들, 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는 생산활동의 의미를 공부했습니다. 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? 네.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내는 활동이나 사람들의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일이 생산활동의 의미였어요. 오늘 이 시간에는 물건이 우리에게 오는 이 과정을 통해 생산활동을 더 잘 이해해 보도록 해요. 미술 시간에 우리가 즐겨 사용하는 물감이 어떻게 만들어져 우리에게 오는지 선생님이 준비를 해봤어요. 물감의 원료는 아라비아 고무액이에요. 아프리카에서 자라는 아카시아 나무에 흠집을 내면 이 나무에서 끈적한 액체를 내보내게 되죠. 이걸 통해 받는 거죠. 그런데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면 이 나무를 떠올려요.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본 적 있죠? 우리나라에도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. 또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 꽃에서 나오는 꿀이 아카시아 꿀이에요. 우리 많이 먹는 꿀이죠. 하지만 이 나무의 정확한 이름은 아카시 나무예요. 우리가 이름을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. 아라비아 고무액을 추출하는 아카시아 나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주로 아프리카 대륙에 덥고 건조한 지역에 분포하는 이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. 그리고 아까 우리가 아라비아 고무액은 이 아카시아 나무에서 추출하는 거예요. 여기서 추출한 고무액은 우리가 인터넷으로도 구매할 수 있어요. 물건을 생산하는 공장에서는 이 고무액에 여러 가지 염료를 섞어서 물감을 만들게 돼요. 보통 배합 후 한 달 정도 걸린대요. 물감이 되려면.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러한 각양각색의 물감이 되죠. 공장에서는 이러한 물감을 그러면 공장에서는 마트나 문구점으로 이런 물감을 보내고 우리는 거기서 물감을 살 수 있어요. 자, 물건이 생산되어 우리에게 오기까지 이처럼 여러 과정을 거친답니다. 오늘 친구들은 선생님이 방금 물감이 우리에게 오는 과정을 한 것처럼 어떠한 물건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과정을 과제공책에 한 가지씩만 조사해 오도록 하세요. 사진 자료도 준비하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월요일 사회 시간에는 나와 또 모든 친구들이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다양한 물건들이 우리에게 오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과제공책에 꼭 준비해 오도록 바랍니다. 친구들 안녕.